안녕하세요 탐푼젤들, 우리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바로바로
네, 안녕하세요. 저는 러블리즈 진이자 또 유튜버 명리로 활동하고 있는 어, 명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laughs>
네, 이렇게 저희 탐, 탐나도다로 오늘 찾아주셨는데 머리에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찾아주셨을까요?
네. 아, 제가 지금 단발로 스타일링을 하고 다닌 지는 좀 됐는데 그 이미지 변화를 주고 싶기도 했고 또 제가 고민인 거는 좀 이렇게 너무 길어도 좀 얼굴이 답답해 보이거든요.
음, 음, 아, 네네네.
그래서 가벼우면서도 조금 스타일리시하게 보일 수 있는 네, 그걸 하고 싶어서.
네. 음, 그런 느낌을 원하시는구나.
네.
일단은 저희 붙임머리 중에서 제일 짧은 기장은 십육 인치예요.
네.
십육 인치 붙이시면 요 정도 되는데, 근데 요것보다도 조금 더 짧게 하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거든요.
음.
사실 너무 긴 기장보다는 어차피 오늘 디자인 커트까지 하실 거니까 한 가슴 위쪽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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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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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가 기장은 한 요 정도가 딱 좋으실 것 같아서 오늘 일단 십육 인치 붙인 다음에 너무 긴 것 같으면 좀 자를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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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 숱이 되게 많으세요, 생각보다.
그쵸. 네, 맞아요.
네. <clears throat> 숱이 엄청 많으셔서 머리를 좀 자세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네.
모발은 얇으신데 숱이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숱이 많으시는 분들은 잘못하면은 진짜 관리하는데 어려움도 있고 또 올해 여름 굉장히 덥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붙이면은 좀 힘드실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이 경계선 매직 들어가자고 한 이유가 머리가 좀 뻗치셔가지고 매일매일 그러면 매직기를 펴주셔야 되거든요.
네. 네.
외출하실 때마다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경계선 매직 하시면은 필 거 전혀 없어요.
음.
그리고 손질하는데 어려움 크게 없으실 거예요.
오. 네.
일단 제가 오늘은 양 조절만 좀 잘해드리면은 지내시는데 어려움은 크게 없고 어, 생각보다 붙임머리 할만하네 이제 이런 느낌이실 거예요.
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최대한 오늘은 양 적게 가볍게 그냥 좀 머리만 길어졌다 이런 느낌 나게끔 해드릴게요.
음. 네. 네. 네.
지금 약간 머리 끝이 살짝 일자 느낌이 있어서 끝에 질감 처리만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층이나 숱은 전혀 안 칠 거예요.
네. 아, 층 안 치고도 할 수 있어요?
네, 저희 샵은 층 안 치고 들어가요.
아, 우와.
오히려 층 치면 머리가 날려서 그걸 계속 펴줘야 돼요, 매직기로.
네. 아.
그래서 층은 절대 안 칠 거고 지금 갖고 계신 머리에서 끝에만 뾰족뾰족하게 처리만 좀 해드릴 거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메이크업 도와드릴 거예요.
아, 네네, 네.
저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 간단하게 상담 먼저 좀 해드리려고.
아, 네네네.
어떤 컨셉으로 메이크업 하시고 싶으세요?
어, 저 평소에 좀 진하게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음영, 어, 아니요, 사진은 안 찾았는데 약간 스모키로 해보고 싶어요.
혹시 사진이나 이런 것도 따로 찾아오신 게 있으실까요? 스모키요?
네.
음, 원하시는 색감은 어떻게 되세요?
제가 원, 네.
스모키가 다, 다 흑색은 아니거든요. 원하시는 색깔 계열이 브라운 계열로 좀 진했으면 좋겠다 뭐 이러실 수도 있고, 회색이나 탁색을 좀 많이 쓰고 싶다 이러실 수도 있고.
음, 회색이나 탁색을 많이 쓰고 싶은데 제가 그 블러셔나 이런 건 제가 웜 톤이라서.
네. 네. 흑색을 많이 쓰는데 브라운 계열이 조금 가미가 돼도 괜찮겠네요. 약간 구운 아몬드색 같은 그런 느낌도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마스크 한 번만 내려봐 주실 수 있나요?
네네네네. 네. 네. 음,
립 컬러나 이런 거 원하시는 거 따로 있으세요?
일단 제가 챙겨오긴 했는데 그거 보여드리면 될까요?
네. 어, 보여주시면서 저랑 조율해도 괜찮으시거든요.
네.
그러시면 메이크업 들어가시기 전까지만 그 제품 가지고 와셔서 보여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음, 네네네.
아, 이거 붙임머리 언제까지 할 수 있어요?
네.
유효기간이.
아, 유효기간, 붙임머리 유효기간은 따로 없고요.
네. 네.
저희 모발이 현존하는 모발 중 가장 좋은 일 등급 모발이어서 모발은 일 년 육 개월 정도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오, 아, 진짜 길다.
네, 그래서 리터치 주기만 보통 두 달에서 두 달 반, 이 주기만 좀 잘 지켜주시면 되세요.
아. 왜냐면 제가 저도 붙임머리를 몇 번 받았었거든요.
네.
근데 거기는 이제 그 기간이 정해져 있더라고요. 한 일 년도 안 됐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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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제가 갔던 곳들이. 여기는 되게 기네요.
네, 진짜 모발 좋아서 여름에만 붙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네.
그분들은 그냥 매년 여름에 같은 모발 갖고 오세요. 뭐 어떤 고객님은 삼 년 후에 막 이사하다가 모발 찾았는데 머리 좀 붙일까?
아, 우와.
이제 이러면서 모발 갖고 오시고, 네.
아, 진짜요? 그 가지고만 있으면?
네.
우와, 신기하다.
그리고 또 이런 고객님도 계세요. 엄마가 붙였던 모발인데 여기서 재사용하는 딸, 따님도 계시고, 네.
네. 아, 진짜요?
그런 식으로 모발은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 붙임머리 몇 번 해보셨어요?
저 활동 때 한 네 번 정도 해본 것 같아요.
네. 그래도 꽤 해보셨네요.
네.
그땐 몇 인치로 붙이셨어요?
네. 또 아마 선생님이 말씀하신 정도로 붙였던 것 같아요.
음, 길지 않게끔.
네, 네.
이제 붙임머리 들어가도록 할게요.
혹시 사진 찾아보셨어요?
아, 네.
음.
찾아봤어요. 이런 느낌.
음, 음.
어울릴까요?
평소에도 스모키 많이 하세요?
아니요, 근데 안 해봤어요.
아, 스모키는 안 해보셨구나.
네, 네.
진한 화장은 해도 스모키는 안 해보셔서 오늘 해보시고 싶으신 거죠?
본명이요? 본명이요.
네.
이 메이크업 컬러감이나 이런 거는 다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제가 조금 걱정이 되는 건 눈과 눈썹 사이 간격이 좀 좁으신 편이에요.
네.
그래서 뭔가 색감이 많이 사-, 쌓였을 때 조금 더 답답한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이라인은 좀 강하게 그리되, 어, 눈 위에 음영보다는 눈 아래 음영에 조금 더 힘을 주시는 게 더 잘 어울리실 것 같고, 피부 느낌이 조금 매트했으면 싶으세요?
음, 네네. 네.
아니면은 좀 촉촉해 보이고 싶으세요?
촉촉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즐거웠어요.
아니에요. 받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진짜 예쁘다.
이거 이쁘죠, 이 색깔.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잘 어울리죠?
네, 미쳤어요.
메이크업한 게 다른 사람 같아요, 완전.
그니까 다시 태어났어요. 쿠팡에 파나?
음. 사이드를 여기를 너무 많이 무겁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최대한 가볍게 붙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여기도 좀 드러내셔야 돼가지고.
네, 네. 네.
근데 이건 진짜 톤 안 가리고 사람들이 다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도 물어봤어요, 이건요.
아, 진짜요?
네.
아, 근데 진짜, 진짜 안 아파요.
네. 그쵸.
응.
또 해보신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네. 헉, 어떻게 이러지?
해보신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 전에 했어도 이렇게 좀 수, 층을 내고 숱을 쳤을 때가 가벼웠지 그전에는 무거웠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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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는 숱을 안 쳤는데도 이렇게 가벼운 게 너무 신기해요.
네. 끝에만 질감 처리하고 들어가니까요.
음, 법이 따로 있으신가요?
이 디자인 붙임머리를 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지금.
네.
두상이랑 모질에 따라서 머리 섹션이 아예 달라지거든요.
음. 네.
기장도 달라지고 위치도 달라지고 두상에 따라 아예 달라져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그걸 제가 만들어가지고 다 두상에 따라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응. 아, 와, 진짜 신기하다. 근데 지금 이것도 되게 자연스러워요.
네, 근데 오늘이 제일 부자연스러운 날이에요.
아, 그래요?
네.
어머.
시간 지나면 훨씬 자연스러워져요.
아니, 머리를 안 잘랐는데도 이렇게 자연스러우시구나.
음, 커트하면은 더 자연스럽고요.
그쵸? 진짜 이렇게 귀 넘기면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
음. <laughs> 거의 귀를 항상 꽂으시는 거죠, 습관적으로.
네, 저는, 네, 저는 이쪽은 무조건 꽂긴 해요.
음. 머리를 쓸어 넘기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혹시?
완전 심해요.
음, 완전 심하고.
네.
한번 다시 운 좋게 꽂아보실까요?
음.
아까보다 좀 꽂기 좀 더 편하시죠?
음, 네네. 근데 지금 좋은데요?
네.
어.
<laughs>
뭐, 무겁지가 않아요. 아프지도 않고. 진짜 너무 신기합니다. 긴 머리로 변신. 아직 끝난 건 아니고 커트를 할 거예요.
머리 좀 볼게요.
네.
커트 받은 것만으로도 자연스러운데요?
아, 대박이에요.
그쵸? 친구들 놀라실 것 같아요.
어, 완전 바로 예약할 것 같은데요?
<laughs> 괜찮으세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네.
저 여기서 이제 사진 한번 찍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너무 자연스럽다.
하나, 둘, 셋. 카메라 여기 밑에 한번 봐주실까요? 네.